일월 삼십일일부터 폐업지원금 사백만 원 꼭 받아가세요. 아, 네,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견적을 보러 가고 있습니다. 이게 뭐 식용유랑
여기서 이렇게 나오는 배관 자체가 막혀 있네. 그러니까 이게 그러는 거야.
냄새가 와, 씨. 막혀서 엄청 올라오는데.
구두도 뜯어야 되나? 저 옥상으로 관이 있던데. 이게 뭐,
와,
어디겠지?
이 에어컨도 뭐 다 돼서 버렸는데.
실외기가 여기나? 실외기 여기 있어. 아, 네. 오늘 이렇게 견적을 보고 왔는데, 이곳은 이제 경성대 쪽에 있는 이제 술집인데 폐업을 어, 하시게 되었어요. 그래서 폐업을 하시게 되면서 저희한테 이제 폐기물이랑 그리고 이제 뭐 설치됐던 모든 것들 이제 철거 작업을 요청을 하셨거든요. 어, 지금 나라에서 지원하고 있는 희망리턴패키지 이제 사업이라고 있는데, 이제 그거 같은 경우는 소상공인들에게 어, 최대 사백만 원까지 철거 지원금을 이제 지원하고 있는 사업입니다. 이 사업 같은 경우에는 어, 일월 삼십일일부터 어, 지원 신청이 가능하시고. 네, 안녕하세요. 바른청소연구소입니다. 아, 여러분들에게 한 가지 사업, 지원 사업에 대해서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어, 이렇게 좀 영상을 어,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희망리턴패키지 지원 사업이라고 점포 철거 지원 사업입니다. 사백만 원의 금액을 이제 폐업을 하시는 어, 소상공인 여러분들에게 나라에서 지원을 해주는 사업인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평당 어, 이십만 원 내외로 최대 사백만 원까지 지원이 되는 그런 사업입니다. 여러 가지 지원 제외 어, 조건들도 있어요. 한 여섯 가지 정도 되는데, 어, 이 여섯 가지에 해당이 되지 않으신다면은 여러분들은 충분히 지원이 가능하십니다. 지원 절차 같은 경우에는 먼저 신청하시는 이 소상공인 사장님께서 저희 이제 철거업체에게 의뢰를 해서 견적을 받아보시고, 그 금액을 이제 미리 저희 업체에게 지불을 하신 다음에 일 차, 이 차 서류를 이제 제출을 한 다음 승인이 나면 이제 어, 공단에서 어, 신청하신 대표님, 사장님에게 어, 전달이 되는 과정으로 어, 지급이 될 예정입니다. 신청 시작일이 일월 삼십일일입니다. 그래서 어, 일월 삼십일일부터 온라인 사이트를 통해서 지원을 해서 어, 일 차 서류 접수를 할 수 있고요.
음, 그 다음에는 어, 일 차 서류를 작-, 준비를 해야 됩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뭐 건축물 대장, 뭐 영업신고증 같은 것들을 준비를 해가지고, 음, 제출을 하고, 이제 그 다음 육십 일 이내로 이 차 서류를 제출을 하여야 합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뭐 폐업사실증명원, 어, 공사 내역서, 어, 전자세금 계산서, 뭐 이체 확인증, 통장사본, 이제 점포 철거, 어, 전후 사진 같은 것들을 제출을 해야 되는데, 아무래도 좀 너무 까다롭다 보니까, 어, 이 지원 사업을 알고 계신 분들도, 어, 지원을 하기가 조금 어려워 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바른청소연구소에서는 직접 여러분들의 이 행정 대리를 한번 해드리면 어떨까 싶어서, 자력 철거 시 지원 불가라는 조항이 있어요. 이 말은 대표님이 직접 이렇게 철거를 하는데 지원 금액을 받겠다라고 하면은 지원이 되지 않는 부분이고, 꼭 이제 저희 같은 폐기물 철거, 어, 해주는 업체에 의뢰를 하셔가지고 견적을 받아보셔야, 아, 이제 지원금이, 예, 지급이 되는 걸로, 이제 저희 같은, 어, 철거 업체에다가 의뢰를 꼭 하셔서 행정 대행을 좀 한번 받아보시면 어떨까 싶어가지고, 어, 행정 대행, 대행이라는 게 이제 필요한 서류들, 그리고 이제 뭐 서류를 내야 되는 뭐 기관이나 궁금한 점이나 뭐 이런 것들을 제가 좀 빠삭하게 준비를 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이 자료도 여러분들이 이제 필요하시면은 전해드리고 저랑 같이 상의해가지고 필요한 서류들을 싹 모아가지고 지원 금액을 받아보실 수 있도록, 가뜩이나 뭐 철거하고 폐업하는데 속도 상한데 지원금도 없이 그냥 내 돈으로 모두 다 하려면은 너무 속상하니까, 어, 이런 지원 사업이 있다라는 걸로 이제 제가 알려드리면서, 철거 작업도 이제 저희들에게 맡겨주시면 저희가 철거도 깔끔하게 할 수 있고, 대표님들도 이제 폐업을 하시면서 철거하는 작업도 꼭 하-, 해야 되잖아요. 아무래도 이제 임차인 분들이신 게 대부분이고, 그리고 조건에도 이제 건물주이시면은 또 지원이 되지 않는 사업이거든요. 뭐 이런 뭐 조, 된다 안 된다 이러니까 조건들도 있고 하니까 그런 것들을 제가 잘 알고 있으니까 연락 주시면은, 어, 제가 이제 찾아가서 한번 이야기를 좀 나누고 꼭 지원금 받아서, 받으셔서 이제 철거 깔끔하게 하실 수 있도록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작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게 예산 소진 시까지 이제 지원이 되는데 한 시월 말쯤 되니까 미리 이제 소진이 다 되더라고요. 그래서, 음, 지금 폐업을 준비하고 계시다면, 어, 조금 더 현명한 판단을 빠르게 하셔서 이 사백만 원 지원금을 좀 빠르게 받아가셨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이게 아무래도 폐업을 하는 게 속이 상하고 마음은 쓰리고 뭐 다른 것도 손에 안 잡히긴 하시겠지만, 아, 그래도 좀 이 다만 사백만 원이라는 이제 국가 지원금이라도 꼭 받아보셨으면 좋겠어서 음, 꼭 이렇게 지원 사업들은 모르면은 손해니까 좀 알려드렸을 때 잘 이제 활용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필요한 서류들이 꽤 많습니다. 음, 좀 어떻게 보면 알고 접근을 하면은 이제 준비한 자료들 딱딱 보내서 그냥 빠르게 처리가 될 텐데, 모르면 이렇게 하나하나 다 이렇게 공부를 하듯이 이렇게 찾아봐야 되니까 이런 게 좀 어려움이 있어요. 빠르게 좀 정확하게 좀 알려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최대한 이 금액을 받아 보실 수 있는 조건에 계신 사장님이시라면 꼭 다 받아보셨으면 해서, 어, 꼭, 예, 지원을, 지원 사업을 좀 이렇게 신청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